이제 배쇄진을 쳐야.
정말이지 개탄스러운 비극이 벌어졌구나. 메비우스 특전대가 연구시설을 점령해서 괴물들을 만들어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그들의 시험 생산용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하면 혼종을 제거할 수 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부품을 모아서 기계를 가동하라. 서둘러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배신자. 나한테 불만 있나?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총 팔아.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모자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팔아버릴까? 누가 또 화난 거지? 난 배신자가 아니야. 훈련은 이 총 팔아버릴까? 나? 확실해? 누가 또 화난 거지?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누가 또 화난 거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확실해?
테란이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원래 잘 아는 적이 더 무섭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알았.
동맹이 전투 중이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 상태 좋습니다. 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님이십니까?
배색이 짙어지고 있다. 전원 서둘러라!
교전을 펼치고 있어.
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근위병을 확대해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명령 대기.
업그레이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씩씩. 함께 싸워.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깃발을 휘날리며.
메비우스 특전대는 포기할 줄을 모르. 우리가 최고의 실험체를 제거했는데도 놈들은 아직 연구를 계속할 생각인 모양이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게 하라. 알겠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전진 나의 자치령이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상태 좋습니다. 명령대로. 네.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을 감사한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받고 있어.
비켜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전력을 다해.
자, 침착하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얌전히 있으라고. 깃발을 휘날리며
이 열차가 탈출하려 한다. 주의를 집중해라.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함께 싸운다.
거기엔 건설 못해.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무슨 일이 있어도 평화를 위하여.
이 위치에 화력을 집중하라.
출격 준비 완료. 곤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동맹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네, 명령 대기. 나의 자치령이다.
동맹이 교전을 거기엔 건설 못해.
메비우스의 열차가 달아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하지만 내가 반드시 추격하여 없애겠다. 기억해두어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수용소를 파괴했다. 곤종 목표 확인. 발리우스의 기계적 결함이 발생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내가 없더라도 곤종을 제거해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얌전히 깃발을 휘날리며.
동맹이 전투 중이야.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공격받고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평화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상급기관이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고. 네가 혼자서 해낼 거라곤 예상하지 못했는데 내 생각이 틀려서 다행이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전제.
은폐한 적들이 우리 기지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고.
함께 함께 싸운다.
좋아, 다들 올라.
계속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17대 1도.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거기엔 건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드라이브나 좀 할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없다. 내 힘은 끝이 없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17대 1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네, 평화를 위하여. 약 황제님이십니까?
놈들을 빨리 데려와 방사능에 오염시켜라.
코랄은 강하다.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저 열차는 네가 공격해오기를 기다리진 않을 거다. 훌륭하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열차가 파괴되었으니 메비우스 특전대도 아무 소득이 없을 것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상태 좋습니다. 준비 완료. 함께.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모두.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거기엔 건설 못해.
무슨 일이 있어도
거기엔 건설 못해.
언제 어디서나 이건 비인간적이야.
거기엔 건설 못해.
코랄은 강하다.
아군을 짐 챙기고
사방에 적이다.
있잖아.
의료선에 올라타라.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이 전쟁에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수리하러 잠시 물러나야겠다. 무슨 수를 써서든 혼종을 제거하라.
모두 다 굴복하리라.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이제 좀 살겠군. 좋은 혼종은 죽은 혼종뿐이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드라이브나 좀 할까?
얌전히 있으라고. 언제 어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17대 1도 문제 없어.
가서 도와줘.
얌전히 있으라고. 10 언제 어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기엔 건설 못해.
사방에 적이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거기엔 건설 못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황제님이시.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거기엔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기엔 건설 못해.
난
우리 기지가
오염된 카카
소모품이 아니라고.
공격받고 있어.
사용 개시.
거기엔 건설 못해.
코라는 강하다.
거기엔 건설 못해.
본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거기엔 건설 못해.
코라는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얌전히 함께 싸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자, 침착하게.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드론을 타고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침착하게. 에너지가 모자라.
수용소가 붕괴됐다. 본종을 향해 사격 개시!
자치령의 아들, 딸들이 계속 전진해 나아가자.